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6월 마지막 장식할 차는 바로 테슬라 모델 S! 오래간만에 전기차 가져와 봤습니다. 아, 이 전기차 내가 한 번도 타본 적은 없지만 여기 이렇게 아이패드가 박혀있는 게 아주 좋아요. 진짜 별거리 없거든? 근데 이거 왜 타는 거야? 아니 멋있는 것도 아니고 도대체 나는 이거를 왜 타는지 모르겠어. 장점은 그나마 그냥 엔진 소리가 좀 많이 없다는 거? 야, 그래도 테슬라인데 속도 테스트 한번 해봐야겠지? 와, 이거 얼마나 나올까 속도가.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앨런 머스크가 만들어낸 차량의 속도는? 자, 갑니다. 자, 가속 미쳐가고 있어요 지금. 200, 오, 250, 260, 아, 60, 260에서 안 올라가는데요. 아하, 여기다 락을 걸어놨네. 에헤이 참 아니 락을 걸어놨어. 아, 물론 260도 빠른데, 아, 이거 좀 아쉽네요. 아니 뭐 테슬라니까. 그래도 우연치 않게 도너시 형 옆으로 와버렸네.
Okay.
테슬라 자랑 좀 해야지. 전기차 샀으니까 전기 맛으로 좀 보여줘야겠다. 도너시 형, 테슬라 샀다? 혹시 테슬라가 무슨 차인지는 알지?
Nope.
그럴 때가 아니야. 지금 세상이 바뀌고 있어. 세상이. 전기 맛 좀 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새끼, 이게 혁명의 힘이다! 전기 맛도 못 볼 새끼가 말이야. 여기 뭔가 좀 들어갈 수 있는 문이 하나 있는데? 여기 뭔데? 오, 비밀 통로가. 뭐야 이거? 뭐 사람 죽일 때 여기다 와가지고 막 고문하고 그런 장소 아니야? 아, 맞는 것 같은데? 여기 어딘가에 피자국이 있을 거야. 잘 살펴봐봐. 어? 계단이다. 이런데 혹시 뭐가 있을지 모른다고. 뭐야 씨발, 그냥 양아치 아지트잖아. 야야야, 다트 치워! 아, 다트 저거 판 꼬라지 마라 이거 씨. 이렇게 안 보이나?
Nope.
에이씨, 급한 대로 이거라도 하나 찍어가자. 좋았어. 이거라도 건져야지, 이거라도. 아, 이거 뭐 양아치들 냄새밖에 안 나고 이거 참. 잠깐만, 이거 뭔데? 뭔가 여기에 그냥 그 양아치 새끼들이네. 어? 잠깐! 상자 치워!
야, 이거 치워봐. 안 치워지냐? 이거 뭐야? 이 누나 누구야? 이 누나 누구야? 다음에 보면은 고백한다. 어, 고양이다! 야옹아! 야, 여기 쥐가 있는데 어디가? 야, 여기 쥐 간다! 아니, 고양이가 이거 본문을 잊었네. 어, 쥐. 어, 이거 뭐야? 아, 고양이 자고 있구나. 아, 존냥이 새끼. 야, 여기 식빵 굽고 있다. <laughs> 야, 일로와봐. 기현이가 사진 한 장 찍어줄게. 새끼. 아니, 도도한 거 보소, 아주. 도도해. 새끼. 그래. 자, 아저씨.
Come in and look around.
저기 그 야옹이 저기 있는 거 봤어요? 예? 일로 와보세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Get the hell out of my shop!
아이, 좋은 건 같이 볼라 그러는 거.
Stay calm and clear down the register.
아니, 와봐, 일로.
Don't shoot!
아니. 아, 와보라니까. 아저씨, 아니, 돈 달라는 게 아닌데. 아, 참.
You leave now!
아니, 돈 달라는 게 아니라 일로 와봐요. 내가 뭐 양아치인 줄 아나. 일로 와봐. 보여, 안 보여? 뭐야, 고양이 어디 갔어요? 아, 여기 있다. 보여, 안 보여, 여기? 고양이 좀 만져봐. 고양이도 좀 쓰담쓰담 하고 그래봐. 니네 옆에 있는 애자. 그렇지, 쓰담쓰담 해. 어, 그렇지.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아이, 동물 좋아하시네. 어, 아이, 동물 좋아하셔. 그래. 아, 너무 좋아하지 말고. 그래, 조금만 쓰다듬어줘. 쓰다듬어줘. 그렇지. <laughs> 그렇지. 잘했다, 잘했어. 어, 이제 들어가야지, 다시. 들어가서 일해. 일해, 일. 어. 그래. 아, 뭐하냐, 이 새끼들 둘이? 에? 둘이 뭐해, 이 새끼들아? <laughs> 아, 그래. 아, 그런 놀이구나. 알았어. 나도 껴줘. 누가 먼저 뒤지나 실험해야지. 좋아요. 이런 건 나눠야지. 레보야, 놀자. 그래서 어디 나갔네. 그렇다면 빈틈을 이용해서 왔지랑. 레보야? 아무도 없네? 어이씨, 레보랑 좀 놀러 왔는데. 그럼 TV 보고 있어야지. <laughs> 가자. 아, 레보 없대. 아, 어?
아니 씨발 들어가지도 못하고 여기 어딘데? 아 저기요. 아 이 세계로 와버렸어. <laughs> 좆됐다. 좆됐다. 야, 이 세계로 와버렸다. 이 씹새끼가 이거 함정을 파놨네. 다시 안 가야지. 또 뭔데 또? 아, 또 이런 것도 내가 또 도와줄게, 도와줄게. 잡아, 잡아. 그렇지, 그렇지. 야, 설마 지는 거 아니지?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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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왜 그러세요? 아이고야. 아, 이제 뺑소니범 저기 있는데? 전 모든 걸 봤습니다. 경관님. 경관님, 저는 모든 걸 봤어요. 아, 방금 그 새끼가 치고 갔습니다. 경관님? 아, 씨발, 나.
Oh, man! Ow!
아니, 거기서 내릴 거면 걸어다녀, 미친년아. <laughs> 뭐야?
You just messed up, pal.
아니, 여경이 이거, 씨부래. 이래서 여경이 안 돼요.
Hell?
잘못된 거지.
What the fuck, man? They're trying to kill me.
Squeal again and I'll blow your damn head off.
잠시만요, 잠시만요. 원래 시민들은
Now, I already asked you nicely. Where is the motherfucking money?
이럴 때는 신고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Told you, I ain't sent you it all yet.
자기가 괜히 나서면 안 돼요.
Just give me a couple of more days, bro.
I'm gonna give you till the end of this sentence, you lying son of a bitch!
아, 저 전화 좀.
I ain't lying, I swear.
저기요?
Come on, man. I always been good for it before.
전화를 안 받는데? 아, 어쩔 수 없다. 내가 처리하는 수밖에.
Well, now you're not.
<laughs> 아유, 시간 너무 끌면 안 돼. 깔끔하게 처리했어. 시간 너무 끌면은 귀찮아져. 아니, 근데 경찰 새끼들 전화를 안 받네. 야무진 걸로다가 진짜 위험 넘치는 이거야. 이게 제일 간지난다. 아, 왜 이렇게 커 이건? 아니, 이거 뭐야? 이거 폭격기야 뭐야? 와, 발진! 가면서 속도 못 줄게, 속도 못 줄게, 더 올려!
야! 바퀴 올리고. 와, 아니 왜 이렇게 커 이거? <laughs> 뒤에서 연기 나는 건 아니지? 그렇지. 문 열어봐. 진짜 이 비행기로 저게 멈춰 선다? 이거 거의 뭐 신이야, 신. 아! <laughs> 무엔진으로. 이게 날개가 크니까. 하지만 뒤질 순 없지. 깔끔하게 착륙, 깔끔하게 착륙. 됐어. 후. <laughs> 아, 씨발.
Oh, shit.
와, 봐줘 여러분들. 이것도 대단한 거야. 이것도 얼마나 대단한 건데. 씨. 갈 때는 말이야, 상남자들은 이렇게 탈출하지. 속! 가면서 우리 특수부대들은 아니 왜 거기서, 야! 아니 점프로 뛰었었어야지. 그만 좀 처먹어 이 새끼야, 돼지 새끼야. 어? 돼지 잡아야 돼, 돼지 잡아야 돼, 돼지 잡아야 돼, 돼지 잡아야 돼. 뛰어, 뛰어. 니가 뛰어야지 새끼야. 뛰어, 뛰어, 뛰어. 안 죽어, 안 죽어. 더 뛰어, 더 뛰어. 걸어, 걸어 이 새끼, 걸어. 뛰어, 뛰어. 이 새끼 봐라. <laughs> 뛰어. 나약한 새끼. 겨우 5방에 뒤져? 아주 나약한 새끼구만. 저렇게 나약한 새끼들은 안 돼. 여러분들 저기 뭐야, 사자는 자기 새끼를 절벽에서 떨어뜨린다 그랬습니다. 저도 좀 떨어뜨려 볼게요. 어디 갔나 이 친구들. 은근슬쩍 어딜 갈라 그러지. 가만히 있어 자네.
아, 일어나.
What the hell?
강한 자만이 약해 약해! 이래서는 험난한 생활을 이어갈 수가 없어. 일어나.
What the fuck is going on?
그래, 자기 스스로. 다리가 <laughs> 아니 다리가 잘렸는데요?
That is some crazy shit.
아, 이거 아무나 내가 보여주지. 야, 한 명만 더 하고. 뭐야?
You really fucked now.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네가 그렇게 총질을 잘해? 그래, 기회를 한번 주지.
Motherfucking asshole. All right,
아, 아니 이게
My boy Mike.
빰빠밤빠밤.
Good to see you.
아, 나 돈 쓰러 왔어. 누구인지 모르면 상관없으니까. 후후. 돈 좀 쓰러 왔어. 돈 좀 쓰라.
I'm worth every
아이, 왜, 아, 가져가, 가져가. 후후, 좋다. 좋아, 좋아. 딴춤, 딴춤. 딴춤 더 보여줘. 딴춤 더 보여, 딴춤 더 보여줘. 딴춤 더 보여줘.
That's what I'm talking about.
안 하네? 아, 노잼.
Tell me I'm your favorite bad girl.
노잼이요. 1000원 펀치 노잼.
What do you like best about me, baby?
스트리머님, 좀 더 좋은 걸로 보여주세요. 노잼이에요. 노잼이에요, 노잼.
I make all kinds of noise sexy.
노잼 미션 건다. 봉 1분 매달려 있으면 10만원 좀. 봉에 1분 매달려 있으면 10만원 좀 드립니다.
You make me feel so sexy, baby.
아, 이 스트리머 노잼이다. 갈래? 내일 봐요. <laughs>
gotta give me some kush at the ride tripping on
You want a private dance or what?
아, 나 같은 큰 손을 놓치네. 쟤는 방송할 자격이 없어. 방송할 자격이 없는 새끼야. 아, 갈 거야 나. 나 같은 큰 손을 놓쳐? 아무리 전기차라고는 하지만 이게 또 엔진 그게 좀 다를 수 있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What is this shit?
벌써부터 이러면 안 돼. 너는 임마 모터를 가지고 있다고. 아, 씨발 또 흙이라서. 야야야, 흙이라서 또 안 된다. 야, 좆됐다. 아니 씨발 흙이라서. 야!
Start up, you piece of shit.
아니 잠시만요.
Oh, no, fuck.
아니 씨발 이게 흙이라 가지고. 뭐야, 뭐 어떻게 된 거야? 불났어? 와, 이런 병신 같은 차가 있나 이게.
아, 전기차 화재 잘 난다는 소리가 이 소리였네 이거. 아, 사지 마세요, 사지 마세요 여러분. 사지 마세요. 일단 쓰레기 같은 차는 내가 부숴야 돼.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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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깔끔했다 깔끔했다. 미친 새끼들. 아, 근데 나 여기 올라갈 수 있나? 아니, 올라갈 수 있구만. 좋아요. 아, 괜히 기대했네. 에? 그래, 암벽 등반을 하란 말이야. 뭐야, 왜 여기서 또 지랄이야. 여기서 뭔가 남자의 투지가 끓어오르는데? 이건 뭐야? 아니, 이런 오토바이가 있어? 야, 이거 뭔데 이거? <laughs> 와? 아, 이런 게 있어? 간다 간다 간다. 아유 씨발, 길어가지고 이게. 간다 간다. 야 씨발 이거. 야, 방향 잡기 존나 힘들어. <laughs> 아니 방향 잡기가 존나 힘든데 저거? 아, 저 뭐야? 이거 타고 가야지. 잘하니 잘하니 잘하니가 간다. 헛둘 헛둘. 진정한 상남자라면 이 정도쯤은 자전거 하나로 조질 수 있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게 뭐 남자 아닙니까? 진정한 남자라면 자전거 족밥이죠. 저 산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정한 남자라면 저 산 정도는 가볍게, 아주 가볍게 넘을 수 있어야 됩니다. 저리 꺼져. 붓. 왜냐, 나의 허벅지가 증명을 해주기 때문이지. 아, 뭐해? <laughs> 아니, 아니야. 그렇지. 산을 오르는 남자가 되겠어.
산을 여기 그만 험난하겠어요. 자, 가보지. 뭐 이 정도 경사 정도는 사실 뭐 걸어서도 갈 수 있어요. 하지만 올라가! 우리 상남자다움을 보여주자고. 군인 출신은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야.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laughs> 좋아, 좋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 정도는 아직이야. 저쪽 끝까지? 너무 경사가 너무 완만하다. 너무 완만해. 너무 쉬워 이 정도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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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더 가파른 저 암석 절벽으로 간다. 후, 후, 하, 후, 하, 후, 하. 그렇지, 이 정도는 돼야 도전할 맛이 나지. 헛, 짠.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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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 정도는 올라갈 수 있어. 이 정도는 올라갈 수 아! 아버지 돌 굴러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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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 정도로 포기할 내가 아니지. 일어나 이 새끼야. 그렇게 나약하지 않아. 저 산을 정복해야 된다. 여기로 간다. 이 산을 정복하기 위해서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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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 정도도 솔직히 좀 아니에요. 가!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후, 하, 후, 하. 좋아, 좋아. 강적을 만났다. 강적을 만났어요. 강적을 만났어요. 예. 헛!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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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가리 쓸려요. 아.
Ah, crap.
<laughs>
That hurt.
결코 넘을 수 없는 산인가? 넘을 수 없는 산이 돼버린 건가? 아니, 왜 뒤로 자빠지는 거야 자꾸? 아니, 천천히 가봐. 어? 아니, 갈 수 있잖아, 봐봐. 그래. 아이, 이거 빠르기를 좀 조절해야 되는구만. 아니, 빠르기를 조절해야 돼, 이렇게. 아, 이제 알았다. 이제 알았어. 나 마스터했어, 마스터했어. 마스터했어. 잘 봐. 이렇게 가파른 곳은 바로 천천히 천천히. 이거 봐. 갈 수 있잖아. 보여, 보여. 이게 바로 남자의 도전. 남자의 도전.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좀만 참아. 거의 다 왔어. 야, 허벅지 터진다. 요쪽으로, 요쪽으로. 자, 뭐야? 버그 걸렸어! 뭐야? <laughs> 버그 걸렸잖아.